유튜브의 보험명의 정닥터입니다. 구독과 엄지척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연계가 이게 회사마다 좀 다른데 이렇게 한 2,000원 정도를 잡아먹는 회사도 있고요. 20년 납 90세 만기 보이시죠? 자, 29원, 3원, 470원, 180, 50원, 1850원 이렇게 잡아먹는 회사가 있고, 그래도 이거 최소로 잡아먹는 겁니다. 이 연계를 안 잡아먹는 회사도 있어요. 자, 그런데 중요한 거는 왜 상품을 둘로 나눠서 해드리냐면 유사암 자체를 많이 하고 싶거든. 비갱신형으로 뇌혈관 허혈성을 많이 하고 싶거든요. 그러니까 상품을 내가 보험료 10만 원 낼 건데 하나의 보험에다가 10만 원 넣지 말고 5만 원짜리 하나, 5만 원짜리 하나 10만 원으로 가져가면 유사암도 더블, 뇌혈관도 더블, 허혈성도 더블, 양쪽에서 다 나간단 말이에요. 아, 이 얘기를 도대체 얼마나 많이 해야 됩니까? 자, 진단비 1,000만 원당 보험료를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. 5천만 원 받는데 3만 원? 그러면 1,000만 원당 6천 원? 와, 되게 싸다. 오, 나 몇 살이지? 몇 살이지? 몇 살이지? 몇 살이지? 아, 27살인데. 27살인데 1,000만 원당 6천 원. 야, 너는 1,000만 원당 얼마 하니? 9천 원. 오, 그래? 내가 정닥터한테 설계받아본 거는 1,000만 원당 6천 원인데? 그래도 나는 눈탱이가 좋으니까 1,000만 원당 9천 원 가입할게. 이러신 거야.